자, 질문. 얘는 간단하죠? X축으로 마이너스 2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 평행이동시키면 되죠? 그렇게 하신 거죠? 얘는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첫 번째, 우리 평면의 방법, y는 f의 마이너스 x 빼기 2라 하자. 이렇게. 그냥 뭐 한 거야 얘는? Y축 대칭을 먼저 하고 X축으로 이만큼 평행 이동하고 그 소리인 것 같지 않니? 괜찮아요? 다시. 뭐라고? Y축 대칭을 하고 X축으로 이만큼 평행 이동한 거지. 볼까요? 얘가 Y는 fx라는 게 있었었대. 자, Y축 대칭을 하게 되면 f의 y는 f의 마이너스 x로 바뀔 거잖아요. 이렇게 얘는 y축 대칭 했어요. 그 다음에 얘를 x축으로 이만큼 평행 이동하잖아. 그럼 y는 f에다가 중괄호 그냥 할까요? 마이너스에 x 빼기 2 이렇게 쓰면 되는 거 아니겠니? 이 구조 보이죠? 그러니까 y축 대칭을 한 다음에 x축으로 이만큼 평행 이동을 하면 되겠구나 라고 노가다를 뛰는 사람이 한 명 있고, 한 큐에 혹시 되나요? X는 1 대칭인데 닥치라고요? 합니다. 만약에 말이야 A, B가 있어요. X, Y 할게요. 한번 봐봐봐. X, Y가 있는데 X는 A 대칭을 했대. 그림으로 잠깐 볼까요? 이렇게 X, Y가 있어. 얘를 X는 A에 대칭을 시켰대. 그러면 일로 갈 거 아니야? 뿅! 이렇게 왔겠죠? 그러면 Y좌표는 동일할 텐데 여기에 만들어야 될 게 너랑 너랑 평균이 X좌표가 A가 돼야 되는 거잖아? 거기다 뭐라고 쓰면 돼? 평균이 A라는 소리는 총점은 2A라는 얘기 아니야? 다시, 너랑 너의 X좌표 평균이 A라는 소리는 총점이 2A라는 얘기잖아? 그러면 자연스럽게 2A 빼기 X라고 쓰면 되지 않을까? 이렇게? 그러니까 다시 얘가 2A 빼기 X, Y라고 쓰는 순간 얘는 X는 A 대칭 구조를 가지고 있구나를 알아먹거든요. 괜찮아요? 이거 보세요. X 대신에 2 빼기 X를 지금 집어넣은 거죠. X는 어디 대칭한 거예요?
다시. 얘가 여기에 있는 점을 x는 a 대칭을 시키게 되면 이렇게 바뀌었죠. 그럼 얘는 x 대신에 2a 빼기 x를 집어넣는 순간 함수가 x는 a 대칭이라는 소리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어디 대칭인 거야? 1 대칭이라는 소리야. 원래 있는 함수를 x는 1에 대칭시키면 된다고. 이렇게. 할 수 있죠? 뭐 해? 안녕? 안녕? 이렇게. 실제로 하면 그렇지 않니? 쟤를 y축 대칭을 시킨 다음에 x축으로 이만큼 평행이동시키면 저거 나오지 않니? 그렇잖아. 얘가 y축 대칭을 시키면 뭐 그리다 말았냐 난? 이렇게 y축 대칭 시키면 아씨 안 해 씨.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나 저렇게 하나 똑같거든요. 좀 정리를 해드릴게요. 좀 지워. 아까 어떤 함수가 선대칭 함수입니다 라고 얘기한 거랑 되게 비슷하거든요. 비슷하니까 잘 한번 보세요. F가 x, y가 있단다. 그게 2a 빼기 x가 되고 y가 됐다는 거야. 이제 좀 파악이 될라나 모르겠다. 너하고 너의 x좌표 총합이 2a였지? 평균을 때리면 a잖아. y좌표는 가만히 있잖아. 선대칭이지. 어디 대칭인 거야? X는 a 대칭이라는 소리야. 그러면 이 뜻은 여기에 있는 x 대신에 2a 빼기 x를 집어넣고 y는 그대로 쓰게 되면 x는 a 대칭입니다를 알려주고 있는 거죠. 된 거죠? 오케이, 이렇게 쓸게요. X 대신에는 2a 빼기 x를 집어넣고 y 대신에는 y를 집어넣고 뭐 이렇게 똑같은 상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f에다가 x, y가 있어요. 너는 x는 그대로 쓰고요. 2b 빼기 y라고 했대요. 얘도 당황하지 말고 x좌표는 가만히 있는데 y좌표의 평균이 2b가 되도록, 아 미안, y좌표의 평균이 b가 되도록 만들어 놓은 것 같지 않니? 그럼 얘는 어디 대칭인 것 같니? Y는 b 대칭이에요. 이해됐어요? Y는 b 대칭입니다. 그럼 y는 b 대칭. 그러니까 똑같아요. X라는 거 대신에는 x를 집어넣자, y라는 거 대신에는 2b-y를 집어넣자, 이런 컨셉인 것 같습니다. 또 해볼까요? F가 있단다. x, y가 있어. 둘 다 하겠죠 이제. 2a 빼기 x라 쓰고요. 2b 빼기 y라고 쓰고요. 이렇게. 그러면 얘는 x는 a 대칭입니다. And y는 b 대칭입니다. 그 소리잖아요. 뭐겠어요? A, b 대칭이에요. 그러니까 x 대신에는 x를 2a 빼기 x를 집어넣고 y 대신에는 2b 빼기 y를 집어넣고 이렇게.
보이세요? 할 수 있겠죠? 그래요. 그래서 이제 궁금한 거야, 나는. 얘를 너희들은 또 어떻게 했을까? 자, 일단 첫 번째 방법, 대중적인 방법을 택해 봅시다. Y는 fx가 있어요. 일단 얘가 시계부호가 바뀌었잖니? 이렇게 시계부호가 바뀌었어요. 시계부호가 바뀌었으니까 y는 마이너스 fx가 일단 됐다는 소리인 것 같거든. 시계부호가 바뀌면 무슨 대칭이니? X축 대칭이죠? 시계부호가 바뀌었으니까요. 걔는 일단 X축 대칭을 했나 봐. X축 대칭을 했겠군요. 그 다음에 또 구조를 봤더니 얘가 이렇게 놓지 않고 얘를 또 이렇게 바라봤겠죠. F에다가 마이너스에 x 빼기 1로 바라봤겠죠. 이렇게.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그래? 쓰지 뭐. Y는 시계부호가 바뀐 형태에서 F에다가 마이너스 x처럼 일단 가야겠구나. 그 뜻이잖아. X 대신에 마이너스 x를 집어넣었을 거니까 뭔 짓 한 거예요? Y축 대칭을 했겠죠. 됐어요? 그 다음에 x 대신에 x 빼기 1을 집어넣은 거기 때문에 f에다가 이것도 알아야 돼. 이렇게 된 거잖아요. 그 x축으로 1만큼 평행이동한 거니까 그래, x축으로 1만큼 평행이동해야지 그 뜻인가 봐. 그러면 여기 종합해 볼까요? X축 대칭을 하고 and y축 대칭을 했어. 뭐 한 거야? 원점 대칭한 거잖아. 그러면 원점 대칭을 한 후에 x축으로 1만큼 평행이동했어요. 그 소리지? 됐니? 그래요. 근데 원점 대칭을 한 것은 180도 회전이기 때문에 공간지각력이 조금 떨어지시는 분들은, 아, 떨어진다는 표현 잘못했어요. 잘 예측이 안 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럴 때는 180도 돌리는 게 잘 안 보일 수 있으니까 타고 가는 거야. 그냥 X축 대칭 한번 했다가 Y축 대칭 한번 했다가 그렇게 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평행이동을 해볼 만하잖아. 이게 원래 그냥 푸는 방법. 됐죠? 혹시 한 큐 해결되나요? 힌트! 전혀 도움이 안 돼요. 힌트! 야, y는 fx를 이렇게 바꿨다는 거 얘기 같지 않니? 그러면 이제 또 씁니다. X 대신에는 1 빼기 x를 넣었어요. 뭐 냄새 풀풀 풍깁니다 이거. 나만 냄새가 나니? 그 다음에 y 대신에는 0 빼기 y를 넣은 거랑 또 마찬가지예요. 너무 험했나요? <laughs> 합니다. 그럼 얘는 2분의 1 냄새 안 나요? 선대칭 냄새가 나지? 얘는요? 0이죠. 0, 0, 0.
이렇게 바라볼 수도 있어요. 아, 그렇잖아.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한 큐에 보게 되면 이렇게 되는데 걔를 일일이 따지면 저렇게 봐야 한다야. 어떻게 이해됐어요? 그래요. 지금 제가 방금 써드린 여기 있잖아요. 교과과정 밖에 있는 거예요. 근데 분명히 설명하실 거거든. 내가 아는 양서고는 그렇거든. 분명히 설명하실 거거든. 그러니까 내가 아무 말 하지 않더라도 선생님 학교에서 설명했어요 하는 순간 나한테 얘기해 주세요. 알겠죠? 오케이. 아까 다 썼죠? 메모해 놓으세요. 그림 마무리 하시고. 그것 때문에 잠깐 본 거고요. 됐어요. 이제 하면 돼요. 757 보세요. 좀 왔다 갔다 해서 미안. 뭐 그림 갖고 장난질 치는 거는 뭐 하시고요. 이것만 해석해 보자. F의 x, y 이게 0이었대요. 그런데 F의 y, x-1은 0이 나타내는 도형을 그리세요 그랬거든. 조심해라. 조심하세요. 자, 어디 얼만큼 응용을 잘하나. 처음에 무슨 짓 할래요?
0.1, 아, 마이너스.
뭐부터 뭐 할까요? y는 x 대칭 할까요? 뭐 받아들일게요. y x 대칭을 했어요. F에다가 x 대신 y를 집어넣고 y 대신 x를 집어넣고 0은 했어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거 뭐 한 거지?
그 X는 1만
X 대신에 x 빼기 1을 집어넣은 거니까 x축으로 1만큼 평행이동한 거지?
네.
그 뜻은 원래 있는 도형을 y는 x 대칭을 시킨 다음에 1만큼 평행이동하면 돼요. 그 소리예요? 됐어요? 오케이. 다른 방식으로 가볼까? 처음에 선생님 저는 x 빼기 1을 끌어내고 싶은데요. F에다가 조심해라. 조심해라. 만약에 이렇게 했대.